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새벽부터 오는 눈이 구름같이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여수역에서. 자, 박수 한번 쳐봐. 박수 한번. 독살 맞기가 그지없네. 자, 멋있게 모셔. 몸매가 받쳐줘. 자, 어차피 지워야 할 일 사랑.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누가 좀 아유 무서워서 못 받겠네. 새벽부터 오는 눈이 구름같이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여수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여수역에서. 잘한다! 가자!
잘한다!
그대 모습에 가슴이 무너져 내려요. 사랑도 팔고 사는 속이고 속는 세상 오로지 믿고 의지한 당신마저도 날 버리신 속이 미워 미워졌어요. 옷은 세트야. 남자들 네가 다 흥분시켜볼게 나 오늘. 빤스는 신축성이 좋아야 돼. 다음에 흡수력도 좋아야 되고. 어디서 궁화로 손가락을 가리키고 네가 아따 크다 좋냐? 검은 눈물 젖은 담배를 멍하니 꺼내 물고서 그래도 여자라고 흔들리는 손 사랑도 팔고 사는 속이고 속는 세상 오로지 믿고 의지한 당신마저도 날 버리신 속이 싫어 싫어졌어요. 사랑도 팔고 사는 속이고 속는 세상 오로지 믿고 지어 당신마저도 날 버리신 속이 미워 미워 미워졌어요. 어이, 그 뒤에 아이씨 웃음만 그 박수 한번 쳐봐. 저렇게 인정머리가 없을까? 어, 생겨도 독살 맞게 생겨. 아우 저 승질 봐봐, 승질 봐봐. 아이고, 나는 괜찮아요. 집에 있는 지신랑이 고생하지 저렇게 독한 여자하고 살면. 이거 던지 모양 조용히 갖다 그걸 던지고 있냐 그걸? 생각 저렇게 세 명 이상 몰려다니는 여자는 조심해. 저 육젓이라고 그래. 육젓. 젖꼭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다섯 명이 뭐여? 십젓? 여십 젓. 열젓 그래야지. 씨. 싸가지 없기가 그지없네. <laughs> 빤스 줘 얼른. 그걸 왜 안 던져 누나는? 봐봐. 아이고 헤어스타일 노래방 도, 도우미같이 생겨갖고 저렇게 이쁜 야들은 조심해야 돼. 그나저나 참 사모님도 대단하다. 이거 보통 여자들 안 던져주는데 내 아유 거기서 한 달 동안 안 빨았으니 자 우리 사모님도 대단하시네. 그래도 어제 남자들 한번 따먹고 싶은 생각 들어 안 들어? 어? 저도 안 먹어? 여러분 전립선 이상 있는 놈이요. 지금 이런 게 맛있는 거 이런 것이 십 대는 땡갑 잘못 먹으면 얹혀 징역 기다려. 삼십, 저 이십 대는 호도 까기도 힘들고 까놓고 먹지 할 게 없어. 속이 텅 비었어. 흥분이란 걸 몰라. 삼십 대자는 수박이라고 그래. 크기도 큰 것이 속이 벌건 것이 먹어도 먹어도 먹고 싶고 소화도 잘 되고. 사십 대자는 석류라고 그래. 때가 되면 자동으로 지가 먼저 벌어지고 지가 먼저 흥분해버려. 오십 대자는 꽃감이라고 그래. 보기로는 쭈글쭈글 먹고 나면 감칠맛이 나거든. 저것에 맞들린 놈은 저것만 찾아다니는 놈들도 있어. 육십 대는 없을 묵고 다 무화과라고 그래. 떨어지면 썩어불고 썩어불면 냄새나고 냄새나니까 혼자 되고 혼자면 과부. 칠십 대는 단풍잎. 옛날에 잘 나가면 지금은 추풍낙엽. 팔십 대는 다 까먹고 구십 대는 뭔지 몰라. 백 대는 되겠냐? 그래서 생겨난 노래가 십 대는 땡감, 땡감은 싱싱해도 청소년 보호법에 잘못 걸리면 징역 가고, 이십 대는 호도, 호도는 까기도 힘들고 까고도 먹을 것 없고 줄듯 말듯 안 주고, 삼십 대는 수박, 수박은 크기도 크지만 먹어도 또 먹고 싶고 줄 때는 약 올리고 주고, 사십 대는 석류, 석류는 때가 되면 자동으로 쫙 벌어지고 줄 때는 팍팍 주고, 오십 대는 꽃감, 꽃감은 쭈글쭈글 해도 먹고라면 감칠맛 나고 주고 싶어 안 달라고. 육십 대는 무화과, 무화과는 떨어지며 금방 썩어버리고 준다 해도 홀로 먹고 칠십 대는 단풍잎, 단풍은 왕년에는 나도 한때 잘 나갔다 탈래도 못 줘, 고장나 못 줘. 팔십 대는 다 까먹고 구십 대는 뭔지 몰, 백 대는 되겠냐? 이거 봐, 이거 외우는 데다 얼마나 힘들었겠어. 그냥 하는 게 아니여. 그 노래 하나 줘봐. 남자란 이유로 떼매제로 하나만 더 하고 이제 내 뒤에 있는 품바님도 다 모셔야 돼. 예? 여러분 이거 브라자도 한번 봐봐요. 오늘 그 여러분들 벌써 아마추어 브라자하고 일반인들이 차는 브라자는 벌써 틀려. 요 일반인들이 차는 브라자는 어깨끈이 양쪽에 걸쳐. 근데 우리 같은 모델 출신들이나 밤무대 스트리커 출신이나 프로들은 이렇게 목에다 걸치지. 그게 틀려. 여기 목에다 걸친 여자도 손 한번 들어봐. 봐봐, 양쪽에 걸쳤지? 중간에 후크로 묶고. 아이고, 그러고 앞에 묶여갖고 뒤로 돌려갖고 돌 팔 끼고. 이? 우리 프로는 그런 거 안 찹니다, 여러분들. 벌써 프로들이 차는 브라자는 벌써 목에다 이렇게 끈으로 걸게 돼 있어. 그것이 아마추어와 프로와의 차이야. 봐봐, 딱 보면 알잖아요. 봐봐요. 어깨 걸렸잖아요. <laughs> 아마추어 브라자 거기서 틀리는 것이야. 줘봐, 같이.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 밝던 사람 사랑과 사연 숨기고 살아도 당신도 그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당신 앞에 멍하니 서있네. 언제 한번 가슴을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운 그 세월이 함께 잘한다. 박수 한번 쳐봐. 저마다 처음인 듯 사랑하면서도 쓰라린 숨기고 살아도 당신도 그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당신 앞에 멍하니 서 있니? 언제 한번 그런 날 올까 가슴을 열고 소리 내가 울어가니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친 그 세월이 너무 괴로워. 언제 한번 그런 날 올까 가슴을 열고 소리 내려 울어보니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친 그 세월이 너무 괴로웠어. 나 풍알 보고 흥분한 자는 처음 본다. 아이씨. 아야, 쇼 먹으면 안 돼. 내가 내가 뒀다 먹을게 누나. 예. 고마워 누나. 고마워. 예. 아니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이고, 아이고 고마워 누나. 이미 돈 많은 주고 별 연병하고 주고 가네. 아이고 성질만 또 더럽기가 그지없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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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네. 영성 독살 맞네. 아이고, 나는 꼭 그래도 저런 여자들만 걸려. 아 요렇게 좀 좀 좀 다소곳하고 이렇게 좀 이쁘고 좀 여기서 꼭 생기가 또 꼭 독살 맞게 생겨갖고. 아이고 그 아이고, 이쁘긴 이쁜데 독살 맞다고. 이걸 만 원 주고 젖꼭지 두 개를 줬더니 내려다가 나 만 원 주고 네 젖꼭지 뜯어볼라니. 그 다음 대사를 까먹어버리네. 나는 꼭 걸려도 아 얼마나 이렇게 좀 고상. 아유 오메. 아 누나 사람 몰라서 미안해. 나 진짜 나 끝까지도 사과를 드릴게 진짜. 나 진짜 미안해요. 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내가 사람 몰라서 미안해요. 예 예, 예. 아이고 저렇게 훌륭하신 분을. 역시 사람은 겉만 보고 사람 저렇게 딱 볼 때는 좀 싸납게 독한 맛이 있어. 남자들이 어슬렁어슬렁 안 봐. 어? 여자는 저렇게 독한 맛도 있고 느긋느긋할 때도 있고 그래야 돼. 항상 독화가 돼 저런 여자들이. 저게 순이라고 저런 것들이 은큼한 년들이에요. 생기는 기생 오래배같이 생겨서 언제 돌변을 줄 차라리 저렇게 까놓고 싸가지 없는 게 백 번 낫지. 그럼 그럼. 아이고. 봐봐. 우리도 벗겨놓으면 정말 여러분들 브라자 오늘 프로들이 입는 브라자 한번 봐봐. 속옷은 세트요. 알아요. 취급주의.
<laughs> 나름대로 다 방어예요, 방어. 이 여자들이 막 얘들은 재밌어 죽고 나는 빨리 벗어. 봉안 아파 죽겠어. 속옷은 세트야. 아이고 이게 마지막인갑네 이제. 아이고. <laughs> 똥꾸녕이 뭐냐 이 무식한 새끼야. 항문 항문. 씨발 똥. 아 여수말에 왜 이렇게 험할까 몰라. 아, 같으면 이게 아 이게 아니면 골반이든가 항문 뒤쪽 궁뎅이 방댕이 똥꾸녕이 뭐냐 새끼. 똥꾸녕이 무식한 새끼. 저런 놈 앞에서 쇼를 하다니. 아이고 차라리 젖꼭지 저기 뜯는 네가 낫다. 백 번 낫다. 똥꾸녕이 나온 새끼보다. <laughs> 봐봐요. 여러분들 보면 환장해보라. 봐봐. 봐, 봐봐요. 요, 요. 이것이 벌써 프로의 불화자요. 웃기다. 봐봐요. 봐봐. 젖꼭지도 봐봐. 어, 쳐졌어 안 쳐졌어? 어? 봐봐요. 봐봐. 내가 비록 이제 웃기려고 내가 이걸 내가 이걸 내가 저 빠졌네? 젖이라고 뭐 뭐 뭐 뭐 이게? 어? 뽕? 뽕 빠졌네. 얘는 무식하지. 이 새끼 실리콘. 무식하게. <laughs> 저 빠졌네. 뽕 빠졌네. 별 희한한 소리. <laughs> 에휴. 에휴. 그야말로 브라자 괜찮지요? 남자들 흥분을 느껴 안 느껴? 안 느껴? 그러면 너는 이제 죽을 때가 된겨. 그거 다 써먹을래? 오줌 쌀 때나 써먹을까? <laughs> 그러면 내 옷이 몇 개나 있는가 한번 봐봐봐. 여기 봐, 웃기려고. 여러분들 웃기는 거 되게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에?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무 개, 스무 개. 요거 입는 거, 어, 여기 또 뒤에 있구나. 요, 스물한 개, 원피스까지 스물한 개 나와. 요거 나도 빼고. 얼마나 답답. 그런 요놈이 맥을 못 추지. 여기 형님이 한번 봐봐. 같은 남자로서 이 새끼 어떻게 생겼는가. 이 상태를 봐봐. <laughs> 아유, 그만 좀, 그만. 보니까 뭐라 불쌍하다. 크게 요래 불잖아. 남자를 보, 누나가 한번 봐봐. 이거 어떻게 생겼는가. 이놈 상태를 좀 봐봐. 아, 괜찮아. 한 번만 봐봐요. 한 번만 봐봐요.
벌한다고 또 그걸 또 고개를 쭉 내밀고 있냐. 아이고, 집에 있는 신랑이 상 우리 저 부부 둘이 사이를 알아봤으면 눈치채면 어찌까 누가 부부인 줄 알겠다. 그래도 다 웃기려고 이런 거지. 여러분들 저요 솔직히요, 저는 진짜 여수 좀 좋아합니다. 저요 여기 저 우리 저 오십구 년생들 저 덕양이 가면 학교 무슨 고등학교였어요? 여양고등학교. 지금은 좋은 학교예요. 서울대를 목표로 한 내신이 좋기 때문에 지금은 진짜 공부 잘하는 학생들. 예? 근데 옛날에 우리 다닐 때는요. 예? 예? 우리 그, 그 학교는 옛날에 교도소였어. 여수상고, 여수고등학교, 여수공고 잘린 새끼들이 왔어. 그것만 갈까, 그것만 갈까인데 이 순천상고, 순천여고, 순천고등학교 잘린 새끼들. 그때는 그랬어요. 근데 그 학교도 제대로 졸업, 졸업을 못하고 나왔으니 이게 사람이었겠어 쓰레기지. 근데 지금이야 사람이냐 육십 대 인자 철든 거예요. 그래도 열심히 살라온 게 기특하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여수를 내가 무서워해서 하는 건데 뭐 실력이 딸려서 하는 게 아니라. 근데 이제 왔자 이제 아버지도 돌아가시고 이제 어머니도 이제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해. 그게 내가 뭐 이제 뭐 어머니 아버지 뒤따라갈 일만 있는데 뭐가 두렵겠어. 그래서 이왕 이렇게 온 것이니까 항상 좋은 시간 되시라고. 쌀이 말이 맥실하기 보리는 봉춘이 좁쌀은 색색이 고구마는 단단함이 돼지는 냉가리 소는 두파리 아새끼는 깬새 젊은 층은 직구새 아가씨는 깨끔새 아짐씨는 뜸북새 할마씨는 깜북새 현철가수 아미새 순산날이 짭새 신고헌 놈 십새 구경헌 놈 꽝새 망보는 놈 시방새 구두 찌고 찍새 구두 닦고 딱새 배고픈새 눈 깜빡.
잘한다 잘해. 어찌 여기도 저리 내려왔을까. 대단하다 대단해. 또 하필이면 염병 하필이면 또 그래.
아, 똥세, 물세, 월세, 수도세, 전기세, 부가세, 셋 중에는 봉황새 만수분전의 풍년새. 차렷 다리는 정렬, 가슴은 안척 젖꼭지는 꼭 붙들고 머리는 건방을 떨대로 겸손한 척 경례. 이렇게 예? 열심히 합니다. 내 뒤에 있는 품바님 나오시면 죽어. 근데 사람들이 그래요. 요걸 물 뿌리고 봐요. 이게 얼마나 척척한가 봐봐. 어? 요거요 냄새 안 납니다.